안녕하십니까. 의정부시의회 조세일 의원입니다. 새해가 시작되고 맞이한 이번 설 명절을 통해 사랑하는 가족, 친지분들과 함께 오순도순 정을 나누는 따뜻한 시간 되시길 기원합니다. 지난 한 해 시민 여러분들의 기대와 성원으로 제구 대 의정부시의회 의원이라는 막중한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그 기대와 성원에 보답하고자 언제나 시민 여러분들을 위한 일에 힘쓰고 노력하였으며 저에게 주어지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배우고자 하였습니다. 계묘년 새해 올 한 해에도 시민 여러분들의 안녕을 위해 항상 힘쓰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성숙한 의정활동을 펼치는 신뢰받는 시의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